아, 오늘은 진짜 아픈 식물 돌보는 날이었는데 내가 아프겠다. 오늘 제목, 아픈 식물을 돌보다가 식물 집사가 아프네. 안녕하세요. 도시농부 식물집사 솔룸입니다. 날이 꾸리꾸리한 게 비가 내릴 것 같아요. 아, 창문을 닫으니까 너무 덥고 습해가지고 에어컨을 켜야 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마르지? 바싹 말랐네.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더워서 그런가? 물이 부, 물이 부족한가? 하... 오늘은 뭔가 날씨도 꿀꿀하고 막 역동적으로 움직이기도 싫은 그런 날이어가지고 집안에 손길이 필요한 아픈 식물들을 좀 돌보려고 해요. 이건 실버킹인데 잎이 누렇게 뜨면서 마른 잎이 그냥 하엽이 지거나 오래돼서 하나씩 떨어지는 게 아니라 좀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가지 정리하고, 보스턴 고사리가 되게 바싹 말랐어요. 안에 보니까 마른 가지들도 되게 많고 흙도 너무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마른 가지들 좀 정리를 싹 해주고 촉촉하게 만들어 주려고요. 얼마나 바싹바싹 말랐는지 살짝 만지기만 해도 이 밑에 항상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날 잡고 정리해줘야지 정리해줘야지 했는데 오늘이 그 날인 것 같아요.
제일 심각한 건 이 무늬 홍콩 야자거든요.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이파리들이 잔뜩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떨어지기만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색깔이 노란 게 아니라 까맣게 변하면서 떨어지기도 하고, 자세히 보니까 거뭇거뭇하게 뭔가 딱지 같은 게 붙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뭔가 깨 같은 게 붙어 있는 거예요. 검은색인 것 같기도 하고 갈색인 것 같기도 한. 근데 이게 그냥 처음엔 지나쳤거든요. 근데 벌레가 생긴 거였더라고요. 잎뿐만이 아니라 줄기에도 이렇게 잔뜩 생겼어요. 개각충이라는 벌레가 생긴 거거든요. 되게 예쁘게 수형이 자라나고 있었는데 안타까워요. 그래서 오늘 이 개각충 하나하나 잡아야 되거든요. 너무 끈적거려가지고 장갑을 좀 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먼저 떨어진 가지들 정리해주고 난석 위에 깔아뒀는데 살짝 걷어주려고요. 개각충은 제가 번졌을 때 해충약을 몇 번 쳐봤는데 쉽게 안 죽더라고요. 보니까 벌레 껍질이 뭔가 딱딱하게 씌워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약이 안으로 침투를 잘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하나하나 떼야 돼요. 엄청나게 고된 작업인데 오늘 제가 다 해버릴 거예요. 가만 안 둘 거야. 씨. 와, 진짜 딱딱하다. 이런 데도 숨어있네. 헉, 이런 뒤에 보이지 않는 테두리에도 막 숨어있어요. 이걸 어떻게 아냐고 하나하나. 아, 이런 데 숨어있으니까 다 제거를 했다고 생각해도 한 번씩 또 다시 번져가지고 식물을 괴롭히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벌레는 왜 생길까요? 아, 이게 <laughs> 하다 보니까 숫자가 너무 많아서 지금 한 시간 정도 했는데요. 줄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특단의 조치를 내리기로 했습니다. 나무 막대기 가져왔어요. 이걸로 테이프 붙여가지고 다 떼야 될 것 같아요. 나무 젓가락에다가 테이프를 끈적한 면으로 돌돌돌돌 말아주고요.
하면 아, 처음부터 이렇게 할걸. 아! 아, 방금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 쳐가지고 화분이 쏟아졌거든요. 아, 이거 어떡해. 아. 아! 아, 오늘은 진짜 아픈 식물 돌보는 날이었는데 내가 아프겠다. <laughs> 사이사이 다 들어갔어. 안으로 계속, 안으로 계속 들어가요. 이거 어떡해. 오늘 제목, 아픈 식물 돌보다가 식물 집수가, 아, 말도 안 나. 아픈 식물을 돌보다가 식물 집사가 아프네. 이게 내 제목이다. 그래도 벌레는 다 뗐으니까 화분 하나는 끝이에요. 근데 요게 진딧물처럼 끈적이는 게 있었잖아요. 요거 님 오일로 이파리 하나하나 좀 닦아내면서 잎 관리도 좀 하려고요. 끈적이는 이파리 이렇게 하나씩 다 닦아놓으려고요. 줄기도, 줄기에도 되게 많이 생겼더라고요. 반질반질 깨끗해졌죠? 근데 고백하자면 사실 닦다가 한 번도 생장점을 건드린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파이팅 넘치게 닦다가 이게 생장점을 <laughs> 가지를 부러뜨려 버렸어요. 아, 진짜 아까워. 뭐 어쩔 수 있나요? 어쩔 수 없지 뭐. 자, 이번에는 아까 쏟은 <laughs> 실버킹. 으휴, 진짜 애증의 식물이다. 그래도 예쁘게 해줘야지. 근데 물도 잘 안 주는데 진짜 잘 살아요. 꽃이 폈거든요? 꽃들이 잔뜩 폈는데 얘도 그냥 니모일로 한 번씩 닦아줘야 될 것 같아요. 물 샤워를 시키면 가장 좋은데 이 꽃대에 물이 닿으면 썩거든요? 이렇게 뒤집어서.